예, 반갑습니다. 천자문 시간입니다. 예, 오늘 77강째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76번째 76강 선위사막 지혜단청이라는 내용을 배웠죠. 선위사막, 즉 위세가 위력이 사막에까지 펼쳐졌고, 그래서 지혜단청, 그런 공신들을 단청으로 그려서 운대라든지 기린각이라든지 이런 데 걸어놨다, 칭찬했다, 기렸다, 이런 뜻으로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게 대표적인 장수 이름이 우리 기전파목, 즉 진나라의 장수 두 사람 백기와 왕전, 조나라의 장수 두 사람 염파와 이목장군, 마지막으로 장수 이름이 나왔을 거예요. 자, 그런 명장수, 명신하들이 사막에까지 위세를 떨쳤다라는 이야기고요. 오늘 77강째부터는 이제 지리 공부입니다. 지리 공부 플러스 역사 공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구주우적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구주, 중국 전체를 구주로 나눴다. 구등분해서 구주로 나눴다. 이거는 우적, 우임금의 치적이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백군진병은 진시황 진나라 이야기입니다. 진시황이 통일 후에 봉건제도를 폐지합니다. 봉건제도, 즉 왕과 왕을 둘러싸고 있는 그 친인척, 측근들한테 제후의 나라는 나라를 떼주어서 다스리게 하는 그런 우리 봉건제도를 없애버립니다. 없애고 강력한 중앙집권제도, 그러는 진시황 때 실시한 군현제를 실시하거든요. 군현, 즉 36개 군, 그 다음 군 밑에 현, 이렇게 그런 현에까지 이 수령들을, 현령들을 직접 중앙에서 파견하는 그런 중앙집권제를 실시합니다. 처음에는 36개 군으로 시작했다가, 그래서 36군현제도 이렇게 하는데, 36개 군으로 시작했다가 그게 차츰 자꾸 늘어나가지고 100개로 늘어납니다. 100개. 그래서 여기서 100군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100군으로 진나라, 진시황이 병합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앞에 우임금이 나오는데, 구주 우적할 적에 우임금이 나오는데, 우임금은 하나라를 세운 제일 첫 번째 왕이었죠. 순임금한테 선양을 받아서 우라는 이 치수를 담당했던 우가 나라를 맡게 되는데, 그 나라가 바로 하나라였죠. 자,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까지 이건 다 선위했다, 선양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임금부터는 이제 세습왕조 체제로 내려갑니다. 요순시대 우임금까지는 선양했다가 우임금부터는 자기 아들한테 직접 세습 왕조 체제로 전달했다. 이런 또 역사 얘기가 있고요. 자, 그래서 치수에 성공한 우임금이 임금을 맡아서 중국 전역을 구주로 나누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내용은 비교적 간단하죠. 자, 바로 글자 풀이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아홉 구자. 아홉 구자는 이게 삭을이 부수입니다. 숫자로 구는 파생해서 우리가 가차해서 쓰는 거고 원래 뜻이 아닙니다. 부수, 세을, 삭을하고는 무관합니다. 관계가 없어요. 자, 구. 그래서 이 새을자는 모양이 새라고 해가지고 새을 그런데 원래는 새가 아니고 삭, 새싹이 굽어서 올라오는 모양. 그래서 구불을 또는 새싹이 나올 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위에 사람이 이렇게 굽을 얼자, 그럼 이게 사람을 구부린다, 빈다 해가지고 빌걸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굽은 모양이다 또는 새싹이 올라오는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숫자로 했을 적에 구는 양음이 있으면요, 음양이 있으면은 홀수는 양이고 짝수는 음입니다. 그래서 1부터 10까지 중에 1, 3, 5, 7, 9 이거는 홀수잖아요. 그거는 양의 성분이고 2, 4, 6, 8, 10은 음입니다. 그래서 양 중에서 제일 큰, 제일 끝 숫자가 9잖아요. 그래서 9 구자, 숫자로 9지만은 뜻으로는 다른 글자 속에 9, 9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끝이라는 뜻도 있고, 뭐 다 했다, 끝났다, 오래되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구멍 혈자에 9 구자를 한번 적어보십시오. 그럼 숫자로 9가 아니고요, 구멍 끝까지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으면은 끝까지 연구한다, 궁리한다 할 적에 궁구할 구가 되잖아요. 구. 자, 그래서 끝이라는 뜻 또는 다 한다는 뜻, 이런 끝났다는 뜻, 오래되었다는 뜻, 이런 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구자는 이게 상형자예요. 이렇게 굴곡돼서 끝나는 모양을 그려놓은 그런 상형자에 들어갑니다. 자, 주자는 간단합니다. 이게 내천자잖아요. 골주자는 내천이 부수거든요. 내천, 즉 물이 있는 곳에 요 점 찍어놓은 요거는 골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물이 있어야 사람이 모여 사는 골이 생기니까 그래서 골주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되고요. 우자, 자, 우자도, 요 우자도 원래 상형자입니다. 상형자는 얘기는 그냥 있는 사물의 모양을 그린 거다 이 말이에요. 우. 그럼 무슨 모양이냐? 파충류 또는 벌레 뭐 이런 모양, 벌레 모양입니다. 그래서 벌레 우라 그래요.
벌레 우 또는 파충류 일종이라고 그래요. 파충류 일종의 벌레 모양, 큰 벌레 모양 해가지고 벌레 우. 지금 우리 성시로도 이 우시, 단양 우시 이렇게 쓰죠. 성시로도 쓰이고 우. 그 다음에 적자 보시면은 우리 발작지 적자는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런 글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이런 글자도 있죠. 세 개 다 같이 통용해서 씁니다. 다 발자취 적자예요. 자, 발족자에 또 역자니까 발이 자꾸 자꾸 또 또 이렇게 자꾸 자꾸 모였다. 그래서 그게 발자취가 된다 가지고 발자취 적자가 되겠죠. 요거는 발족자 옆에 오른쪽 요거는 살적자입니다. 발이 쌓여졌다. 요 벼화 대신에 이게 발족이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발걸음이 자꾸 자꾸 쌓였다 해가지고 발자취적. 이거는 간다라는 뜻이고 안에 있는 요거는 또 역, 반복된다는 뜻이죠. 자꾸 반복해서 가다 보니까 그게 발자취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발자취적. 세 가지 다 같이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백자, 일백백자는 아직 사전이나 이런데 명확하게 해석이 좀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거는 어떤 책에는 형성자다, 어떤 책에는 상형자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풀을 해놨는데, 우리가 가장 알기 쉽게 보면은 이건 한일하고 흰백자하고 합쳐진 글자거든요. 그래서 부수도 이게 흰백이 부수입니다. 흰백. 흰백자가 이게 또 글자 속에 들어가면요, 희다라는 뜻 말고도 밝다. 우리 백일천하, 청천백이랄 적에 그거는 밝은 밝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환하게 밝다라는 뜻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부터 일부터 모두 환하게 다 밝혀냈다. 그래서 일백백자는 역시 숫자로 100이지 숫자 100 이런 건 다 가짜에서 쓰는 거고 원래는 모두 다라는 뜻입니다. 모두. 많다라는 뜻도 되고 모두라는 뜻도 되고 일백백자 나오면요. 자, 그 다음에 백군, 고울군자 보시면은 고울군자도 간단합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요거는 사람의 손 모양이에요. 사람이 손에 지금 이렇게 지봉을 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윤, 성시윤자, 요거는 다스릴 윤자예요. 다스릴 윤. 밑에 있는 네모는 땅이니까 땅을 다스리는 군주 이 될 거고, 그 군주가 다스리는 고을, 요게 오른쪽에 가면 이게 고을읍이라 그러죠. 고을읍. 왼쪽에 가면은 지금 육지육 같을 적에 이렇게 왼쪽에 가면은 이거는 언덕부. 그래서 좌부변이라고 그러고요. 우부방이라고 해요.
즉 변해왔다, 방해왔다. 즉 부수가 왼쪽에 오면은 변, 오른쪽에 가면은 방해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좌부, 왼좌자에 언덕부자, 자, 가변자, 좌부 언덕부가 왼쪽 변에 왔다 하면, 언덕부가 왼쪽에 오면은 변이라 그러고, 요거는 오른쪽에 왔었기 때문에 우부, 언덕부가 오른쪽에 온 거를 우리는 방에 왔다 그래요. 곁방자. 많이 좀 헷갈려 하시는데 좌부변, 우부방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고을군자도 임금이 다스리는 고을, 오른쪽에 가면은 고을읍을 나타내니까요. 그래서 고을군 이렇게 되겠죠. 행정, 뭐 김해군, 무슨 군 할 적에 고을군 행정 이름도 될 거고, 진, 진짜 보이시죠? 밑에 있는 요 벼화자가 부수입니다. 벼화, 벼화가 부수이기 때문에 벼진자예요, 원래가. 진시황 진나라 진자는 벼진자입니다. 벼진자. 위에는 요거는 뭔가 하면요. 요거는 요 봄춘자 같이 생긴 요거는 방아지열 용자예요. 밑에 벼가 있기 때문에 벼를 수확하고 나서 절구통에 넣고 방아를 찢는다. 그래서 방아지열 용. 벼가 우거진 모양이라고도 하고, 두 가지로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는 벼가 우거진 모양. 농사가 잘 돼서 곡식이 우거진 모양. 그럼 두 번째로 그 우거진 벼를 수확해서 밑에 절구구자잖아요. 절구통에 넣고 절구질하는 모양. 그래서 벼가 우거질 진 또는 벼진 이렇게 쓰입니다. 진병, 병자는 제가 약자를 저리 적었는데 원래 정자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자, 나란히 병, 병합할 병 이렇게 하는데, 이 병자는 보십시오. 위에 요거 빛을 별자는 사람이나 또는 곡식이 고개를 숙인 모양 이렇게 보면 돼요. 즉 사람, 이때는 사람이에요. 밑에 무기, 방패, 간이 있으니까 즉 사람이 방패를 들고 있는 모양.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고 두 사람이. 그래서 두 사람이 나란히 무기를 들고 있는 모양. 그래서 나란히 병 또는 병합할 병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로 우리 설립자 두 개가 있으면요, 이것도 나란히 병이라는 뜻이 되죠. 설립자는 위에 있는 요거는 사람입니다. 밑에는 땅이고요.
땅 위에 요 사람이 서가 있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나란히 서 있다. 그래서 나란히 병 이렇게 쓰이고 있죠. 자, 요거하고 요거는 이제 부수만 달라요. 요거는 설립이 부수고, 요거는 방패간이 부수고, 부수만 다르고 뜻은 같습니다. 자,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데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구주 우적, 중국 전체 천하를 구주로 나눈 사람은 우적, 우임금의 치적이고, 백군진병, 즉 주나라까지는 서주 동주시대까지 주나라는 전부 봉건제도를 실시했는데, 진시황이 이 봉건제도를 폐지하고 36군현제도를 실시했습니다. 처음에는 36개 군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늘어나서 100개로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100군이라고 했습니다. 100군으로 진나라가 병합했다, 병탄했다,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